전국의 32,000 탈민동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타르코프 뉴스 단신의 노잼망겜입니다. 이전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미처 말씀 못드린 최종 컨텐츠인 등대지기와 관련된 내용과 이를 제보한 플레이어의 뜨거운 핵 논란이 있었습니다. 캐삭방까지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소식과 함께 그 사이에 이루어진 잠수함 패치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카 운영이 요즘 힘듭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리플과 유료 멤버십으로 힘을 얻습니다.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잠수함 패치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저번 영상에서 scav의 매콤함이 줄었다고 하면서 먼저 숫자로 보이는 거는 연사 스프레드가 늘어나서 잘 맞추지 못하게 됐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뭐 몇 차례 제보를 받았고 유튜버 노이스가에도 이를 영상화했는데요. AI scav가 가지고 나오는 무기가 한 단계 modding이 된 상태로 들고 나오는가 하면 원래라면 내구력이 80% 밑으로 떨어진 고장 직전의 총을 가지고 나오는 게 보통인데 현재 내구력이 90% 이상의 총을 가지고 나오기도 합니다. 이를 두고 버그라는 반응이 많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아마 로그하고 일반 scav하고 꼬인 것 같다라는 게 뭔가 섞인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이유가 또 다른 제보들이 있었는데요. 등대맵의 하수 처리장을 통제하는 AI 부신 로그가 현재 일반 scav와 공존을 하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적대를 하는 종족이라 가지고 AI scav는 하수 처리장 근처로 오지 못하도록 해놨고 플레이어 scav가 접근을 하면은 총을 맞았던가 그랬었죠. 근데 현재는 플레이어 scav로 하수 처리장 한가운데 있는 헬스장에 스폰이 된다거나 그 주변 건물 옥상에서 스폰이 되는 현상이 있는가 하면 심지어 로그가 잡던 고정화기를 AI scav가 냉큼 따라 올라가가지고 잡고 쏘는 현상까지 있다고 합니다. 원래 AI scav가 고정화기를 잡는 현상은 다른 맵에서도 볼 수 있지만 하수 처리장까지 접근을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저번 시즌까지에서는 볼 수 없었던 현상이란 말이죠. 거기다가 앞서 보여드린 modding된 무기는 로그가 가지고 나오는 M4 modding과 같습니다. 뭔가 꼬인 것 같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하고요. 재밌는 점은 이 다음인데 AI scav가 가지고 나오는 무기는 modding이 된 상태인데 들고 나오는 그 총알의 수준은 평소보다 내려갔다라는 게 현재 데이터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뜯어본 사람들 말로는 뭐 우리가 보기 어려워진 탄들 7mm BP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scav한테서 보기 어려워졌고 7mm PS탄이라든가 아니면 3클래스 관통 이하 탄들 위주로 많이 나오도록 패치가 됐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 자세하게 다 말씀드리기 어렵고 그렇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이번 시즌 패치 날부터 예상했던 대로 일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마켓 등록이 금지되거나 상점에서 구매 조건이 어려워진 아이템, 특히 탄종이 더 생겼습니다. 이런 패치는 하도 자주 있기도 하고 내용도 길기 때문에 몇 개만 보면요. 먼저 더 높은 레벨의 상점으로 보내버린 탄종은 M80, M62, 45ACP의 AP탄이 피스키퍼 4레벨 상점으로 올라갔습니다. 상점에서 아예 없어진 탄종도 있는데요. M61, M995, PS12B, 그리고 9x22 BT탄도 상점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855A1 탄도 스키어 상점에서 사라졌기에 피스키퍼한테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PS12B, M80, 9x21 BT탄은 마켓 등록까지도 금지가 됐어요. 예, 뭐 모델명만 봐서는 뭔 소린가 싶으신 분들 계실 건데 조금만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번 시즌에 추가된 RSH-12 리볼버와 SR2M에서 쓰이는 최고 관통력을 가지는 탄이 상점에서 사라지고 마켓에서도 등록이 안 되게 됐다는 겁니다. 이거는 저번 시즌에 있었던 경향과 같죠. 무슨 탄종이건 간에 최고 티어 탄, 최고 관통력을 가지는 탄은 일단 구하기 어렵게 만드는 패치입니다. SR2M은 저렴한 MP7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셌고 리볼버는 U클래스 관통인데 데미지가 100 넘게 나오다 보니 제가 들고 다녀도 one tap을 내고 다니는 걸 보여드렸었기 때문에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던 너프였던 거죠. 이거를 두고 뭐 게임이 망했네 어쩌네 할 이유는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좀 날먹이었던 건 사실이었기 때문이에요. 문제는 4클래스 관통력을 가지는 1.5 티어 수준의 애들이 구매 너프를 먹었다는 건데요. 뭐 대표적으로는 M80, M62, 85A1 이런 게 대표적이죠. 사실상 호랑이가 없으면 여우가 왕이라고 top tier가 사라지면 그 아래에 있는 1.5 tier가 왕이 된다는 게 저번 시즌부터인데 점점 이 평균 관통력을 내리는 패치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4클래스 기준으로 더 내리려고 할 것 같아 보여요. 이제 4클래스가 교복이 아니라 뭐 겁나 든든해지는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top tier를 더 귀하게 만들려는 시도가 다른 데서도 이어지는데요. 가변 6배열 스코프들도 이번에 상점에서 사라지면서 더 확실한 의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3대장 가변 스코프가 구하기 어려워졌거든요. 부두, 레이저는 상점에서 아예 사라졌고 텍30은 물물 교환만 남았습니다. 많이들 애용하셔서 마켓에서 구매하려면 상당히 비싸게 등록되는 스코프들인데 이제는 뭐 비싼 돈 내고 사게 되었네요. 마찬가지로 top tier를 귀하게 만드는 패치의 일환입니다. 이런 패치를 두고 리플 반응이 좀 갈리던데요. 이런 식으로 장비를 귀하게 만드는 건 나쁜 패치는 아닙니다. 뭐 생각해보면은 저저번 시즌에 최고 티어 탄 못 산다고 했을 때 뭐 중니, 사니, 망하니 어쩌니 했지만 다들 알아서 중간 티어 탄으로 바꾸시거나 뭐 방탄복 수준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었어요. 최고 티어 탄을 구하기가 어려워지면 바로 아래 티어 총알을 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hideout 제작도 여러가지가 바뀌었는데요. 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레드X로 대표되는 최고급 아이템들 제작이 바로 되지 않게 됐습니다. task를 깨야 보상으로 제작 레시피가 언락이 되게 바뀐 것들이 많아요. 레드X뿐만 아니라 RFID, VPX, 버텍스 등 task 제출로 필요한 놈들이 대거 언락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task들이 후반부에 위치한 최종 컨텐츠급 task들이라서 상당히 어렵고 까다롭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쉽게 최종 컨텐츠라고 말하는 거는 보통 카파 컨테이너를 말하는 거였거든요. 이 카파 컨테이너보다 더 어려운 컨텐츠가 나온 게 이번에 추가된 등대지기 관련된 컨텐츠들입니다. 등대지기를 만나기 위해 DSP 송신기를 얻어야 된다는 거는 뭐 이전 영상에서 버그를 통해서 알려져서 알지만 이거를 주는 task는 한참 멀리에 있는데요. 이 송신기를 먹기 위해 달리던 어느 플레이어는 그거보다 앞서서 바로 어제 카파 컨테이너를 땄다고 인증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카파 컨테이너를 따기 위해 클리어해야 되는 task와 등대지기를 만나기 위해 클리어해야 되는 task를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지 현재 혼란에 빠진 상황입니다. 보통은 등대지기를 만나면은 카파를 줄 줄 알았던 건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계속해서 위키 같은 데 정리가 되겠지만 이 등대지기와의 만남이 시작되는 task인 network provider를 진행을 하려면 선행 조건이 조금 많이 복잡하고 정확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먼저 Scav 카르마가 2.0 이상이 필요하다라고 뭐 일단 사진에서도 나오고 있고요. 그 외에도 가려져 있지만 선행 task로 이야기가 나오는 것들이 좀 있는데요. 퍼니셔 파트 6, House Arrest 파트 2, 타르코프 슈터 파트 8 등 굉장히 많은 후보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깨야 이 task가 등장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확실한 거는 중후반 이상에 있는 task들이라는 것들이고, 특히 이름만 봐도 후반부에 있다는 거를 다들 아실 뭐 타르코프 슈터 파트 8이라든가 뭐 House Arrest 파트 2의 경우에는 레벨 조건만 봐도 38레벨이 필요합니다. 레벨 40은 넘어야 진행이 가능할 정도의 만렙 컨텐츠라는 거를 아실 수 있어요. 벌써부터 준비하실 분들은 무전기와 관련된 전자장비들, 뭐 FAR forward라고 적힌 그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 잡템이라든가 COFD, 송수신기 이런 거 있죠. 전자장비들을 미리미리 챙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뭐 아직 정보가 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서 어떻게 쓰일지, 이게 in-raid로 필요할지 어떨지가 모르는 상황입니다. 특히 라디오 리피터의 경우에는 실제 쓰이기 때문에 구하기가 좀 힘드실 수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바로 오늘 11일에 타르코프 위키에 in-raid로 제출해야 되는 아이템 리스트 그림이 갱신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cultist로부터 보통 얻는 SJ9 2개와 그리고 cultist 단검 12개가 반영이 되어 있는 그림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카파 컨테이너를 받는 데는 클리어할 필요가 없는 task의 재료거든요. 앞으로 위키에 뭐가 파파 컨테이너에 필요하고 뭐는 필요 없다가 구분될 것이니까 거기까지 진행하실 분들은 위키를 꼭 참고하셔서 아이템들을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을 그 의심, 과연 지금 카파를 따는 사람은 정상일까 핵일까, 뭐 이런 물음인데, 현재 위에 알려진 내용들을 유튜버 노이스가이에게 제보한 바로 그 어떤 플레이어는 캐브 XSD라는 이름의 독일 플레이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플레이어의 뒷조사를 해보니 과거 행적이 의심을 증폭시키고 있는데요. 우선 스팀에서 100ban을 당한 기록이 나왔다는 거죠. 이에 방송을 키면서 의혹을 불식시키려고 했는데 overall stat 공개를 하라고 채팅에 도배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에 overall stat 공개가 됐거든요. 레벨 52를 찍는 동안 치료량이 12,000대인 게 말이 되냐라는 반응과 함께 뭐 계속해서 증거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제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뭐 그 치료량만으로도 핵으로 보기에는 사실 어려울 것 같아 보여요. 뭐 요즘에 뭐 로그작이다 뭐다 해가지고 쉬운 레벨업 방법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근데 그거보다는 여러 명이서 계정을 돌려서 플레이를 한 게 아니라 혼자만의 힘으로 카파를 벌써 땄다는 점이 가능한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만하다고 봅니다. 대략 초기화된 지 보름인데 안 쉬고 플레이해야 레벨 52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 점을 저는 지적을 하고 싶고요. 여하튼 이 핵 논란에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는 게 유튜버 노이스가이입니다. 캐브 XXD로부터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을 받아가지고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이에 노이스가이는 등대지기 관련된 컨텐츠의 소개를 우선은 분리시키기로 결정을 했어요. 뭐 스포일러 때문이다라고 하지만 일단은 너무 핵쟁이한테 제보받은 게 논란이 됐기 때문에 일단 분리한 것 같고, 캐브 XXD가 만약에 핵이었다면 자기 유튜브 채널을 삭제하겠다라며 캐삭방을 걸었습니다. 굉장히 소란스러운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은 이건 충분히 가능한 수준이다라고 보시나요? 네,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여러가지 소란스러운 소식 가운데 이번 시즌의 방향성을 보이는 잠수함 패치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교복이라고 불리는 방탄복의 수준이 기존에는 4클래스에 있었는데 앞으로는 3클래스 수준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점차 미세 조정을 통해서 게임을 완성시키는데 집중하겠다라는 의지는 보입니다만 과연 정식 출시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예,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가지 생각 리플로 많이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타르코프 뉴스 단신은 오랫동안 여러분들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만 여러분들의 관심과 호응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구독과 후원, 특히 영상 설명에 남겨둔 exitlag VPN 구매 링크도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신다면 렉카 기름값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